이번 화에서 조금은 큰 임팩트로 다가온 장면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상철의 화난 모습이었습니다. 상철의 마음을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상철의 확고한 일 순위는 누가 봐도 현숙인 것으로 보이죠. 왜냐하면 시종일관 웃고 좋은 리액션을 보이던 상철이 영호가 현숙과 데이트를 하고 싶었다는 것을 남자 출연자들이 모두 있을 때 밝히자마자 갑자기 상철의 표정이 굳어지고 무언가 고민에 빠진 듯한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으로 자세를 바로잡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리액션이 좋고 밝았던 이전 모습과는 달리 영숙과의 데이트에서도 뭔가 굉장히 진지하고 뾰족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죠. 상철님은 어때요? 라는 영수의 말에도 웃으면서 얘기를 하기보다 뭔가 이를 꽉 물고 얘기한다고 해야 하나? 뭔가 마음속에 화가 생긴 듯한 느낌입니다. 상철은 현숙에 대한 마음이 커졌기 때문에 영호와 현숙이 데이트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싫고 짜증이 나겠죠. 거기다가 상철은 영숙에게 크게 마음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요. 뭐 편집된 장면들이 있긴 하겠지만 방송만 봤을 때 말이죠. 그래서 상철이 엄청나게 불안해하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광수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장면이 있는데 광수는 십칠 기 대에서 이미 상담사로 유명한가 봐요. 영숙도 광수에게 가서 상담을 요청했었는데 상철도 광수에게 가서 상담을 요청하는 것을 보면 광수는 나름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고 솔루션도 잘 제공해주는 것 같네요. 하여튼 상철은 본인의 선택이 잘못됐음을 느끼고 영호라는 경쟁자가 생김으로 인해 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현숙은 딱히 영호에게 매력을 느낄 것 같진 않거든요. 영호가 의사에 연하이긴 하지만 거기다가 춤을 추는 취미까지도 갖지만 현숙이 상철에 대한 마음을 얘기하는 인터뷰를 봤을 때 현숙은 상철에 대한 마음이 많이 기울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광수라는 이상한 사람이 아침 일 대일 데이트에서 약속시간 직전에 친구들과 축구하러 간다고 하면 오케이 해줄 거냐며 본인에게 테스트를 하면서 간을 보던 모습과는 반대로 상철과의 데이트에서는 상철과 굉장히 즐겁게 시간을 보냈고 상철의 비밀 아닌 비밀, 그러니까 누나가 세 명 있고 나이차가 열두 살이나 난다는 뭐 그런 것들을 알게 됐죠. 근데 저는 이 상철의 비밀들을 알게 되는 과정이 현숙이 상철을 꽤나 좋게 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니까 상철이 현숙에게 그냥 툭 누나들이 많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 라고 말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애매하게 말하면서 본인에게 누나가 많다는 것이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 단점으로 작용해서 상대에게 부담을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현숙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런 불리한 부분을 숨기려고 했지만 표정 관리를 전혀 못하고 안절부절하다가 결국엔 상철이 현숙에게 사실을 밝히는데 이런 부분을 보면서 현숙은 아, 상철은 나를 마음에 들어해서 단점으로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을 알리기 싫었나 보다. 혹은 거짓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 생각이 표정에 다 드러나는 사람이구나. 투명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좀 느끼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좋게 전달이 됐을 것 같다는 거죠. 거기다가 이번 이순위 선택에서 상철이 영숙을 선택했을 때 현숙의 표정을 보면 굉장히 허탈한 듯한 표정을 짓고 현숙의 인터뷰에서도 되게 속상했다고 하고 선택하는 인터뷰를 할 때 본인은 이 픽이 없다라고 했다고 하고 나는 그냥 이제 한 명만 가겠다 이랬는데 아 상철 너는 이 픽이 있었구나 라면서 조금은 실망한 듯한 인터뷰를 하죠. 현숙이 웃으면서 인터뷰를 하긴 했지만 그러니까 머리로는 이해를 하지만 마음으로는 조금 섭섭한 기분을 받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상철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드는 거겠죠. 사실 저는 상철의 선택 순서일 때 그냥 현숙을 선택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접점이 워낙 없기도 했고 이전에 현숙과의 데이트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기도 했고 그러니 굳이 다른 사람을 알아볼 필요가 없고 나의 이 픽은 없다, 현숙밖에 없다 라고 하면서 현숙을 선택할 줄 알았는데 상철이 너무 룰에 정직했던 거죠. 뭐 지금 한 선택이 맞는 거긴 하겠지만 말이죠. 그 이후에 상철이 조금은 무너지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서 그 부분이 좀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자든 여자든 연애를 할 때 조급한 모습을 보이거나 감정이 요동치는 모습, 불안한 모습을 보인다는 게 매력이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다가 상철은 첫 등장부터 리액션이 좋았고 시종일관 웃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지고 어색해한다면 어, 좀 관계가 이상하게 흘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은 아쉽지 않았나 싶었고 다시 상철이 처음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어느 정도는 불안함을 내려놓고 다시 현숙을 대한다면 저는 현숙과 상철이 최종 커플, 거기다가 현실 커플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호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영호는 영숙이 일 픽이라고 말하고 본인은 나이가 중요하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만 사실 연하인 영숙보다 현숙에게 더 끌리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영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이 때문에 현숙을 이 순위로 둔 것 뿐이지 영호는 현숙을 더 마음에 들어 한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영호가 영숙에게 대하는 태도보다 현숙에게 좀 더 적극적이고 편하게 대하고 십칠 기 초반에 나왔던 누난 내 여자니까 노래를 부르는 것도 영호가 현숙에게 부르는 것으로 보이고 예고편에서도 아직은 아이를 많이 낳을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한다면서 늦지 않았냐는 현숙의 말에는 아니라고 하고 셋 가능하냐는 현숙의 말에도 가능할 것 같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현숙에 대한 마음이 영숙보다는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참 현숙이 성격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상 아이를 낳는 것을 원하는 현숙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계속 나이를 언급하고 나이를 신경 쓰고 있는 영호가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 상담해주는 산부인과 의사도 아니고 출산과 나이에 대한 내용을 계속 얘기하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현숙 본인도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이미 노산에 대한 두려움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래서 빨리 애를 낳고 싶어하고 그런 상황인데 영호가 이런 부분을 계속 상기시켜준다고 해야 되나? 그러고 있죠. 근데도 현숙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말들을 모두 웃으면서 받아주고 오히려 현숙 본인이 세 명도 가능하냐고 영호에게 말할 정도로 성격이 진짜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착한 것 같아.
하지만 현숙 입장에서 나이를 가장 신경 쓰는 영호보다는 본인과 동갑이면서 데이트를 굉장히 즐겁게 했던 상철에게 더 마음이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상철이 이번 데이트 선택으로 인해 마음이 불편해져서 불안해져서 현숙을 오히려 밀어내거나 안 좋은 모습, 화가 나 있는 모습, 평소와는 다른 모습을 계속 현숙에게 보여준다면 현숙은 상철을 밀어내고 영호에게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하지만 예고편에서 나온 상철의 표정과 행동과 말투를 보면 조금은 걱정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저는 상철 현숙 커플을 굉장히 응원하고 있거든요. 둘이 너무 잘 맞고 상철과 현숙 둘 다 춤을 좋아하고 상철과 현숙 둘 다 성격이 워낙 좋고 하다 보니 서로 닮은 부분도 많아 잘 어울려서 나도 모르게 이 두 명을 응원하는 것 같은데 제 기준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과몰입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